네, 안녕하십니까. 어, 여기는 춤스다콩, 유튜브 춤스다콩, 우리들의 춤세상 춤 이야기, 리듬댄스 춤세상 춤 이야기로 어, 엮어가는 어, 리듬댄스 유튜브 방송국 스튜디오 아닙니다. 저는 그 스튜디오의 프리랜서, 우리 리듬댄스에 관한 정보와 소식을 전해드리고 또 춤에 대한 좋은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는 그런 방송국, 유튜브 방송국의 프리랜서 이강희입니다. 오늘은 전화를 한 통화를 받고, 전혀 모르는 분한테 전화를 한 통화를 받고, 아, 한번 제가 추는 춤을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그런 전화 한 통화를 받고 달려왔습니다. 아, 과연 어떤 춤이길래 그런가 하고, 전혀 우리 원장님도 아니시고 어디서 뵌, 뵌 듯한 그런 매니아님도 아니신데 불구하고 그의 춤을, 왜냐면은 우리들은 아무리 인지도가 높고 많이 알려지신 분이라 하더라도 춤에 대해서 어, 모든 분이 다 그분들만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어쩌면은 제가 오늘 그 현장을 감으로써 또 다른 새로운 어떤 숨은 고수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어, 서슴없이 마음을 털어놓고 어, 아무 생각 없이 사심 없이 그분을 찾아뵈었습니다. 찾아뵌 순간에 어, 정말 우리 리듬 댄스계에서 이런 분을 알려드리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왔습니다. 춤추시는 모습을 보면서 음악을 가지고 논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음악을 리듬을 충분히 몸속에 가지고 있으면서도 따닥발이든 이사륙이든 잔발이든 사교댄스든 만약에 우리 리듬 댄스에 관한 아니면 춤에 관한 베이직이 몸에 정말 완벽하게 섭렵이 돼 있는 사람이라면 하늘을 날아다녀도 상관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몸속에 지닌 그분의 베이직은 아무리 하늘을 날아다니고 스텝을 쓰고 사교를 넘어갔다 다시 육육으로 넘어온다 하더라도 또 따닥발을 하, 하더라도 아무 상대에게 지장 없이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실력자, 그런 분이 바로 오늘, 글쎄요, 제가 보는 저의 식견으로는 충분히 그런 분이 춤을 정말 잘하신다라고 느끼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대화 도중에, 대화 도중에 그분의 어떤 질문을 듣고 또 아니면은 그런 비슷한 질문들을 우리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었는데 그 질문에 대한, 질문에 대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신다면 제가 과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저의 견해와 저의 가치관과 춤에 대한 가치관과 춤에 대한 어떤 견해를 말씀드리는 것이 어, 우리 매니아님들께 어쩌면은 춤에 대한 어떤 혼란스러움을 느끼시는 분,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촬영이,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한테 여러분의 춤의 주관을 반듯하게 세우는데 어, 조금이라도 유익한 부분이 있다면 저는 그것으로서, 그것으로서 만족스럽습니다. 리듬 댄스 우리 육육발이 처음에 나왔을 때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만, 그 육육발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저도 양발을 쓴다는 그 점에 대해서 우리 리듬 댄스의 고유의 특징들을 보면, 보면 기준으로 나와 있는 것이 스텝을 밟을 때 남자는 오른발 출발이요, 스타트 스텝 빼고요, 여자는 왼발 출발이라는 것이 아주 우리 고유의 리듬 댄스의 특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남으로써, 세월이 지남으로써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 어, 내 생각과 다르게 기존의 옛날에 베이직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신세대들에 의해서 새로운 세대들의 새로운 시대에, 어, 춤이 변해가는 과정에서, 과정에서 조금은 우리가 양보할 수도 있겠구나. 꼭 양보하지 못할 부분은 있죠. 그것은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짝으로 출발한다는 점, 쿵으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사교 댄스처럼 쿵으로 스타트를 끊는 것이 아니라 사, 짝으로 출발을 하고, 그리고 분명한 것은 리듬 댄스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짝에 임팩트가 걸린다라는 점, 그리고 짝에 한 발에 두 발에 체중이 걸려서 두 발에 걸쳐서 땅에 디디고 있다면 그것은 체중이 이동이, 중심 이동이 되지 않은 것이고, 우리는 짝춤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리듬을 탈 때마다 짝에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짝에 디디게 되는 그 순간에 착지를 하는 것이 아니고 내리 누르는 것이 아니고 튕겨지는 듯한 느낌, 짝에서 통 하고 튕겨지는 그런 느낌, 임팩트가 있어야 리듬 댄스로 간주할 수가 있다 라는 것은 아무리 세월이 변화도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업그레이드 된다 해도 그 기준만큼은 변해서도 안 되고 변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준만 지켜준다면, 그러나 요즘에는 짝에 임팩트를 주지 않고 임팩트를 주지 않고 내리 누르고 어쩌면은 뒷발이 짝을 디디면서도 체중이 양발에 분산돼 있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 많이 보는데 그 춤은 엄밀히 따지면은 짝으로 추는 춤, 짝춤이기는 맞는데 리듬 자체는 쿵 리듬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논하자고 한다면은 상당히 이야기가 길어집니다. 길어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과연 어, 이해를 못 하실 분도 있을 것이고, 또 이해를 하면서도 몸이 말을 안 들어서 몸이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짝에 텐션을 주고 튕겨주는 임팩트를 줄 줄 알면서도 못 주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춤을 추는 모습을 우리 시연을 보면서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지금 한 말이 이해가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리듬을 추, 타고 춤을 춘다는 그 행위 자체는 두 발의 체중이 걸리는 것이 아니다. 쿵이든 짝이든 짝이든 한 발의 체중 이동을 할 때 리듬이 몸속에서 발, 발바닥에서부터 몸 위로까지 전달이 되고 상대방에게까지 전달이 된다라는 것인데, 약간 주제가 어긋났습니다만은 처음에 육육발이 나왔을 때 이사육이나 따닥발에서는 그 고유의 짝춤의 느낌을 어, 물론 가질 수가 없었다고 봅니다. 가질 수는 있는데 매우 어려, 어렵다, 어려웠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우리 지난 춤을 생각해 보면서 어, 지금의 현재 육육발을 생각해 보면 정확한 답을 얻어낼 수가, 결론을 얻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따닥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몇, 몇 년 전, 일 년 전, 몇 개월 전, 어, 바로 우리 그런 얘기였기 때문에, 그런 시대의 흐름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는 것이 순서에 맞을 것입니다. 따닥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고유의 리듬 댄스를 추셨던 선배님들이나 아니면 리듬 댄스의 고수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따닥발을 마음에 들어 했을 리가 분명히 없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신세대들에 의한 시대가 바뀜으로써 세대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그럼 어쩌면 그 따닥발도 좋은 춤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흔히 하는 말로 우리 리듬 댄스 하시는 분들이 흔히 하시는 말로 하는 말로 너희들 발모가지로 추냐, 스텝으로만 노는 게 리듬 댄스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수도 없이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럼으로써 양분화되는, 양분화되는 벽이 생겨서 고수분들은 아니면 옛날 분들은 옛날 분들은 따닥발을 인정하지 않고 뒤로 물러나서 숨었던 적이 있습니다. 숨었던 적이 있고, 신세대들은 또 신이 나서 리듬 댄스의 본래 본질에 맞지 않게 춤을 추는 것은 저도 제가 보더라도 그건 맞는 것이지만, 어쩌면 신세대들이 리듬 댄스라고 하는 부분을 그 부분에 심취해 있고 그 부분에 만족을 느끼고 그 부분에 춤에 대한 감각을 충분히 가질 수만 있다면 그것도 또한 세대에 우리가 어느 일정 부분 양보해야 되는 부분이 아니냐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제가 보더라도 스텝은 좋고 역동적이고 활발한 것은 좋은데 리듬 댄스의 본질은 사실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다. 리듬 댄스의 본질은 리듬으로 느끼면서 상대방과 교감을 느끼면서 그런 춤이었는데, 그런 고수분들이 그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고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부분들은 많은 분들이 뒤로 물러나 있었다. 신세대들은 신나고 춤을 리듬 댄스를 추고 있는 그 사이에 양분화됐다. 그러면 인구가 줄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 고수분들과 또 신세대들이 합쳐져서 완벽한 하나의 리듬 댄스가 만들어야 돼. 그래도 부족한 부분인데 우리 춤의 원래 본질을 갖고 있는 분들은 다 물러서 버리고 새로운 사람들만이 리듬 댄스를 춘다고 한다면 그 리듬 댄스가 우리 조상대대로 박씨는 박씨대로 김씨는 김씨대로 가문을 이어온 그 본질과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이제 막 태어난, 내 나름대로 태어난 사람인 양 춤을 춘다면 그 가문이, 그 춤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겠습니까? 물론 더 시대가 더 지난다면 그보다 더한 춤이 나와서 리듬 댄스라고 하면서 춤을 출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우리의 본질의 뿌리, 나의 조상, 나의 선배, 내가 추는 그 리듬 댄스는 어떻게 해서 태어났는지 알고 추고 뿌리를 알고 본질을 지키면서 추는 것이 훨씬 바람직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는, 요는 리듬 댄스 인구들 중에 우리들의 털을 닦아준 우리 선배들의 모습을 모두 버려버리고 신세대들만 좋아했던 그 따닥발인 그런 시절이 있었다. 그럼으로써 인구가 사실은 많이 줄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양발을 쓰기는 하지만 어느 날 뒤에 물러나 있던 우리 선배님들께서 춤의 본질을 알고 있는 그런 분들께서 따닥발이 마음에 안 들어서 잠적해 있던 그런 분들이 낙향을 해서 고향에서 조용히 지내시던 그분들이 아, 우리 리듬 댄스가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면 안 되겠구나 라고 해서 연구하고, 지나간 춤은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보법으로 우리 리듬을 제대로 탈 수 있는 우리 리듬 댄스의 본질과 리듬 댄스의 기본 원리와 특징을 살려가면서 출 수 있는 춤이 무엇일까 라고 해서 만들어낸 것이 양발을 사용하면서도 리듬을 제대로 갖출 수 있는 육육 리듬 댄스가 드디어 나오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저는 그 육육발을 잘 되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우리 리듬 댄스의 본질 속에서 남자는 오른발, 여자는 왼발로 출발한다는 그거를 어긋났기 때문에. 그러나 달리 생각해 보면은 시대가 바뀌면 그 부분도 우리가 양보하고 리듬이 나와줄 수 있고 다른 부분을 충분히 우리 리듬 댄스 특징을 사-, 맛을 살릴 수만 있다면 그렇게 출 수도 있다라는 것을 제가 마음이 수양이 부족해서 그 춤에 대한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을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laughs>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에 그 춤을 사람들이 마-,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좋아하는 부분이 생겨서 저도 아, 한번 해보자 하고 춤을 췄더니 웬걸, 웬걸 우리 리듬 댄스의 고유의 특징과 본질과 모든 것을 다 살려가면서도 얼마든지 양발을 사용하면서도 리듬 댄스 다운 리듬 댄스를 출 수가 있겠구나. 그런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단점이 있다면 우리 옛날에 그 고유의 어떤 특징을 살릴 수는 있는데 신세대들이 원하고 역동적이고 활동적인 면도 믹스가 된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이 미흡했다. 미흡했다. 그래서 사람들이 따닥발 하던 사람들이나 아니면 시대에 따닥발 그 이상의 시대에 젖어있던 사람들은 그건 또 노인네 춤이다. 도대체 무슨 춤을 추는지 뭐, 나는 그 실력까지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들이 무슨 뜻으로 무슨 감정으로 그런 춤을 추는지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분들이 원하는 건 뭐였습니까? 뭐였습니까?
신나고 역동적이고 활동적인 거를 신세대 사람들은 원했을 것인데, 리듬을 고수들의 그 리듬 타는 모습이 마음에 안 들었을 것은 뻔한 것인데, 그런데 최근 들어서 최근 들어서 저도 육십육 리듬 댄스 합류를 했지만 저 이외에 다른 매니아님들도 따닥발을 좋아했던 신세대들조차도 그 육십육발에다가 그 육십육발에다가 따닥발과 기교 스텝을 살짝 가미를 시켜서 추니까 리듬 댄스의 본질을 살려가면서도 살려가면서도 스텝을 이, 어느 정도 수준에서 그냥 마냥 스텝으로만 추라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스텝을 가미시켜서 역동적인 부분을 살릴 부분에선 살리고, 또 리듬으로 출 때는 리듬으로 추고, 상대방과 교감을 느낄 때는 교감을 느끼고, 우리 리듬 댄스의 본질 속에서 체중 이동을 하고 한다면 스텝으로 놀아도 춤이 훨씬 더 예뻐질 것이다. 예뻐질 것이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제가 여기서 결론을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고수분들이 춤을 놓지 않는 한, 아니면은 신세대들이 새로운 스텝들을 본인들이 만족스러워하는 새로운 스텝들을 가미를 시킨다면 이보다 더 좋은 춤이 어디 있겠느냐. 리듬 댄스의 본질을 갖춘 다음에, 아직은 뭐 갖추지 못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춤을 추다 보면은 어차피 양발을 쓰는 리듬 댄스라고 하는 것은 베이직을 나도 모르게 익히다 보면 갖추게 됩니다. 그 위에다가 기초가 잘 세워진 그 위에다가 모래성 쌓기가 아닌 스텝이라는 부분을 디자인을 하고 타일을 붙이고 건물을 외벽을 멋있게 감쌌을 때 정말 멋있고 아름답고 예쁘고 감미로운 춤이, 감동적인 춤이 나오지 않을까. 과연 이보다 더 좋은 춤이 언제 나올까. 스텝이 존재하고 얼마든지 튼튼한 기초 위에다 스텝, 인테리어를 멋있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우리 고수분들, 선배분들이 어느 일정 부분에서 또 불만은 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뭐냐면은 니들 육십육발을 어차피 쓰려면 따닥발처럼 추지 말고 리듬을 느끼면서 쳐라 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은, 그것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제 견해는 그렇습니다. 제 견해는 이 세상에 모두 다 춤을 잘 출 수 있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다. 까마귀들만 모여있는 곳에 백조 한 마리가 유난히 빛날 수 있는 이유는 내 주변에 춤을 못 하시거나 아니면 초보자이거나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춤을 제대로 출 줄 아는 사람이 돋보일 수 있는 점. 그러면은 리듬 댄스의 구성원 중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필요하고 같은 동료이고 리듬 댄스를 추는 사람끼리 끼리 어울려서 갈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내 춤과 다른 춤을 춘다고 해서 비방을 하고 개성을 갖고 추는 춤을 스텝으로 놀든 리듬으로 놀든 자기 생김새대로 노는 것인데, 어차피 짝으로 출발해서 쿵 리듬을 밟든 아니면 체중 이동을 할 줄 알든 못하든 하면 좋겠지만 상관없습니다. 그 사람의 취향이고 개성이기 때문에 나의 개성을 또 다른 사람이 어쩌면 당신 왜 그렇게 춤을 추느냐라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나는 또 다른 사람이 춤 왜 그따위로 추느냐라고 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서로 자기가 추구하는 리듬 댄스의 취향이, 개성이, 스타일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질타를 하고 시기하고 댓글 달아서 그것도 춤이냐 라고 하는 그 비인격적인 그런 것들을 우리 하지 말아야 되겠다. 우리 리듬 댄스가 고수분들과 리듬을 타, 고수의 베이직, 그러니까 기초 부분을 튼튼히 할 수 있는 부분이 마련돼 있고 원한다면, 그리고 각종 자재들이 건물을 멋있게 만들 수 있는 부자재들이 얼마든지 널려 있다. 스텝으로, 루틴으로 갖다 붙이면 잘된 기초 위에 갖다 붙인 그 인테리어 모습이 얼마나 튼튼하고 아름답고 감동적이고 예쁘겠습니까? 과연 그러면은 이 춤보다 더 좋은 춤이 나오지 않는 한 고수님들이 이 양발을 쓰면서 리듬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을 주장을 하고 있다면 춤은 그렇게 쉽게 없어질 거라고 보지 않습니다. 무도장이 잘 되건 안 되건, 아니면은 학원이 콜라텍이 사람이 많건 적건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느낀 바로는, 경험해온 바로는, 오래전부터 경험해온 바로는 그런 이야기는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춤이 곧 없어질 것이다. 앞으로 사람이 점점 줄고 있다. 새로운 세대들은 안 오고 있다. 다 나이 드신 분들밖에 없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 아니면 사오십 대 때 춤을 즐겼다면 그때 당시에 지금 현재 이사육 따닥발 또는 육육발까지 나오기까지의 그 지금 추고 있는 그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없었던 신세대들이었습니다. 지금 즐기고 있는 우리 원장님들 젊고 예쁘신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다 신세대들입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옛날 분들 사라진 분들도 많지만 사람은 계속 새로운 세대들이 들어오고 들어오고 또 구세대들 나이 드시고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또 뒤로 춤이 안 맞아서 물러나신 분도 있지만 사람은 계속 늘어난다. 옛날보다 오히려 지금이 훨씬 많은 인구들이 리듬 댄스를 추고 있다. 단지 한 어느 한 부분만을 보고 학원에 손님이 좀 없다, 앞으로 이 춤은 안 될 것이다, 무도장에 사람이 점점 줄고 있다, 이 춤은 오래 못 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사람은 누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사회적으로나 아니면 가정적으로나 아니면 취미생활 속에서도 어떤 사람을 원하십니까? 늘 진취적이고 자신감에 넘치고 모두 마음이 열려있는 오픈 마인드가 돼서 사람들을 다 이해해주고 뭔가를 추구하고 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근데 부정적인 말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은 부정적인 말을 예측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 춤은 없어질 것이다, 근거도 없이 무엇을 보고 단지 사람이 눈에 좀 안 띈다고 해가지고 사라질 것이다, 이 춤은 오래 못 간다 라는 말들로 부정적인 생각을 여기저기 저기 늘어놓는다면 리듬 댄스 하시는 뭐하는 분들께 별로 대접받지 못할 거라는 것은 불보듯 뻔한 사실입니다. 긍정적이고 내일 당장 춤이 없어진다 하더라도 내일 일은 내일 그 춤에 대해서 다시 우리가 생각해보고 섭렵하고 추면 될 것이지. 스피노자의 말 못 들어보셨습니까? 오늘 세상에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심겠다. 내일 춤이 없어진다 하더라도 그때 일은 그때 일이고 지금 당장은 사람들이 추고 있고 무도장 가면 사람들이 좋아서 추고 있는데 무슨 근거로 춤이 빨리 없어질 것이다, 예측을 하고 몇 년 안에 이 춤은 끝날 것이다, 이 춤은 재미없다. 재미없으면 다른 장르로 돌아서면 되는 것이지 굳이 여기다 춤을 추고 있으면서 재미없다라는 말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고로 고로 저는 제 견해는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기초를 튼튼히 만들 수 있는 기본이 되어 있는 위에다가 신세대들의 스텝을 계속해서 지나치지 않게 지나치지 않게 베이직을 알아가면서 만약에 섭렵을 못했다면 추다 보면 베이직에 대해서 맛을 점점 점점 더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춤은 더 구력에 의해서 예뻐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튼튼한 기초, 튼튼한 뿌리, 튼튼한 선배, 우리의 조상이 있는 한, 신세대들의 또 새로운 맛을 덧붙일 수 있는 한 이 춤은 그렇게 쉽게 없어질 것이 아니다 라고 저는 주장을 합니다. 제 견해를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지나치게 춤에 대해서 나쁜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내일 없어지고 모레 없어지고 내년에 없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즐길 때 충분히 즐기시고 다른 춤이 나오면 그때 가서 베이직은 변하지 않습니다. 리듬 댄스에 대한 그 베이직이 튼튼히 섭렵돼 있는 한은 다른 춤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다른 보법도 얼마든지 내 춤 사이 속에다 얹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리듬 댄스는 줄기차게 이어져 갈 것입니다. 사람들이 점점 줄어든다? 그렇지 않습니다. 늘어나면 늘어났지, 신세대들이 들어오면 들어왔지, 나이 드신 분들만 있다? 더 이상 육십 대, 칠십 대밖에 더 있냐? 그럼 지금 원장하고 있는 사십 대들은 다 누굽니까? 우보다 더 젊은 사람들이 와서 시연을 하시는 분들은 다 누굽니까? 젊은 사람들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들 춤에 대한 리듬 댄스에 대한 자긍심과 자신감과 그리고 노력하는 어떤 진취적인 마음과 오픈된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 리듬 댄스를 즐기신다면 많은 사람들이 훨씬 더 훨씬 더 더 빠른 속도로 우리 춤 문화가 사회 속으로 흡수돼서 다른 사람들을 섭렵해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어, 저도 앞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사람 일이란 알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러나 때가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고요. 우리 리듬 댄스, 특히 지금 현재 추고 있는 육육 리듬 댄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 솔직히 말씀드려서 양발을 쓰면서 리듬을 줄일 수 있는 고수들까지 다 마음을 가져올 수 있는, 그리고 신세대들까지 포함해서 같이 어울려서 갈 수 있는 춤이라고 생각합니다. 단 신세대들이 구세대들 보고 노인네 춤이다, 노인 우리 선배님들이 니들 왜 발, 발모가지로만 노느냐라고 질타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성대로 살아가는 것이니까. 그렇다면 춤은 우리 리듬댄스 육육박은 일 년 아니라 이 년 아니라 삼 년 아니라 오 년, 그 이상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십 년을 갈지 이십 년을 갈지. 그러나 그렇게 쉽게 없어질 춤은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들어주시느라고, 긴 시간 들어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저의 마음을, 저의 생각과 견해를 공감하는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참 저는 고맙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우리 리듬 댄스를 사랑하는, 리듬 댄스를 추구하는, 리듬 댄스만을 위해서 방송국을 차린 유튜브 춤 방송국 춤스다콩이었습니다. 그 안에 저는 프리랜서, 우리 춤 영상을 담고 춤을 추고 사랑하고 춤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춤스다콩의 프리랜서 이강희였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